안녕하십니까, 코넬의 힘 대구코넬비뇨기과 원장 이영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남녀 모두 극찬하는 체위는 바로 비뇨기과적 장단점 최초 공개 라고 하는 너무 재미있는 내용을 가지고 제가 확실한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동영상을 촬영도 하기도 전에 저는 이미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기 시작을 합니다. 가장 남녀들이 좋아하는 체위가 있습니다. 극찬을 하는 체위가 있습니다. 영국에서 삼천칠백오십일 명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남녀 모두에게 가장 좋아하는 체위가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그냥 그야말로 여성들은 압도적으로 삼십구 점 사 퍼센트에서 이제 일 위가 나왔고, 또 남성들도 삼십육 퍼센트에서 압도적으로 일 위가 나와가지고 극찬을 하는 체위가 바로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후배입니다. 후배위. 후배위는 이제 여성들은 엎드리고 남성들은 이제 뒤에서 하는 그런 체위다 보니까 이제 영어 문화권에서는 이제 이게 이제 동물들이 하는 이제 그런 체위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개의 도그를 넣어가지고 도기 스타일이다라고 요렇게 합니다. 어, 일종의 이제 동물들이 교미할 때의 그런, 어, 체위 양상과 비슷하지만은, 그러나 그 체위는 여성들은 이제 강제로 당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지만은 묘한 이제 쾌감을 주는 그런 체위가 되겠습니다. 또 동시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모멸감과 수치심을 여성분들은 느낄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남성들은 여성들이 뒤에서 이렇게 이제 잡고 이제 하다 보니까 <laughs> 여성에 대한 정복감을 느낄 수 있게끔 하는 비교적 남성들 입장에서는 쾌감이 아주 큰 체위로 유명한 것이 바로 후배입니다. 후배위. 이 후배위는 특히 남성들이 많이 선호를 합니다. 제가 <laughs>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도 저도 기분이 좋아지고 지금 동영상을 이제 보고 계시는 남성분들도 너무 기분이 좋아지지 않습니까? 후배위. 그 중에서도 이제 후배위에 이제 집착하는 남성들은 특히 대개는 이제 성에 대한 욕구와 욕망이 큰 스타일의 남성분들이 좋아합니다. 또 정복력이 강한 남성들이 보통 후배위를 좋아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이제 또한 아울러 이제 다른 감각보다 시각적 감각이 더 발달되어 있는 남성분들이 특히 이제 후배위를 선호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남녀가 극찬을 하는 후배이지만은 비뇨기과 의사가 보면은 장점도 있지만은 단점도 있습니다. 그냥 그야말로 최초 공개입니다. 최초 공개.
첫 번째 장점은 그냥 그야말로 후배위는 다른 체위들보다 비교적 이제 쾌락에 초점이 맞추어진 체위가 되겠습니다. 얼굴을 보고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얼굴을 보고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확실하게 이제 자극적이고 쾌락적입니다. 또 자세의 특성상 어, 남성의 성기가 아주 깊게 삽입이 될 수 있다 보니까 서로 간의 애틋한 감정의 교감이라든지 사랑의 확인, 사랑의 이런 목적보다는 쾌감을 극대화시키고 싶을 때 적합한 체위가 바로 후배위가 되겠습니다. 또 남자 입장에서는 이제 음경이 이제 질의 쪼임을 잘 받아들일 수가 있고, 또 여성들도 더 강한 자극을 원하는 여성들에게는 아주 적합하고 장점이 아주 많은 체위가 바로 후배입니다. 그러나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이 아주 큰, 여성의 입장에서는 아주 큰 장점이 자궁에 염증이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후배라고 하는 것이 이제 특성상 남성의 음경이 깊게 삽입이 될 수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깊게 삽입이 되다 보니까 그 깊게 삽입된 음경이 이제 자궁을 자극을 해가지고 자궁에 염증을 유발시킬 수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남성분들은 반드시 이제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아시게 되는 남성분들은 반드시 후배위 체위에서는 너무 과도한 피스톤 운동을 자제를 하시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두 번째가 비뇨기과 의사의 관점에서는 정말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이제 장점이 되고 또 단점이 되는 건데, 이제 이 후배라고 하는 것이 이제 깊게 삽입이 돼가지고 이제 음부, 이제 질의 자극을 아주 강하게 받을 수 있다 보니까 남성분들은 조루증이 유발될 수가 있습니다. 즉 사정을 빨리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냥 그, 그야말로 꽉 쪼는 느낌이 강하게 오는 체이다 보니까 남성분들은 그걸 참지를 못하고 그냥 그야말로 사정을 빨리 하게 될 가능성이 아주 증가하는 체위가 바로 후배위가 되겠습니다. 후배위. 그래서 이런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가지고 남성분들은 이제 다른 체위를 가지고 정상 체위라든지 이런 다른 체위를 가지고 충분히 이제 사랑을 느낌을 전하고 이제 또 이제 그렇게 이제 서로서로 교감을 전하고 난 다음에 제일 마지막 단계로 후배위로 넘어가 가지고 그러면 사정이 바로 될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후배위를 택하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즉 이제 후배위라고 하는 것이 그냥 꽉 쪼는 느낌을 받게 돼가지고 사정을 빨리 하게 될 가능성이 아주 증가하니까 후배위는 제일 마지막 단계에서 그렇게 해서 이제 넘어가시는, 그래가지고 사정을 하게 되는 것이 그런 단점을 극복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금일 확실하게 알려드렸습니다. 또한 후배위는 단점이 이제 얼굴을 안 보고 하다 보니까 이 사랑의 교감을 좀 덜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또 극복하실 수 있는 방법은 그냥 그야말로 후배를 하시되 큰 대형 거울 앞에서 그렇게 해서 후배를 하시면은 서로서로 얼굴을 <laughs> 볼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이제 관계를 가지시다 보면은 그는 이제 사랑의 교감, 얼굴을 안 보고 해야 되는 그런 후배의 단점을 또 극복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남녀 모두가 그냥 그야말로 극찬을 하는 후배인은 장점과 단점이 있고 또 단점을 극복할 수 있는 내용까지도 제가 금일 확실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코넬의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